여러분 모두 다 안녕하세요. 이 밤에 모두 다 안녕하세요. 고민이 있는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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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시죠. 예. 하나씩 먹고 돌리는 거예요. 옆 사람한테 돌려주세요.
자, 김 하나씩 돌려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먹고 뒤로 뒤로.
하나씩. 두 개씩 먹으면 욕심쟁이.
자, 여러분의 말 못할 고민으로 안녕하세요가 삼백 회를 맞이했습니다.
대박.
감사합니다.
대박이에요, 대박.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삼백 회 특집으로 기부바자의 안녕하시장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뭐 하나씩 지금 드시고 계신 그 김밥도 지난 이백구십 회 때 출연했던 그 고민의 주인공분이 오늘 재능 기부를 해주신 거예요.
맞아요.
어, 근데 되게 맛있어졌어요.
맛있어졌어요.
아니, 저분이
맛있죠? 우리 저 삼백 회 특집에 오늘 김밥을 이렇게 싸고 계신데 어떠세요?
아, 정말 제가 처음 이렇게 영광의 자리에 서기는 내 인생 최, 예, 처음이라서.
예. 아니, 근데 방송 나간 다음에 뭐 말씀을 좀 많이 들었어요?
<laughs> 예. 아, 가족적인 분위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음.
예, 주변의 반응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걸어 다니는 게 아니라 날아다니는 기분이랄까요?
음.
항상.
아, 알겠습니다. 가정 내 분위기가 좋아졌다고 하니까 정말 다행이네요. 오늘 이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할 게스트분을 소개해드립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이상호, 심영탁!
자, 인사 한 말씀 부탁해요.
그러면 저기 잘생긴 순으로 누가? 아, 있죠?
뭐라고요?
인사, 안녕하시냐고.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이름, 말, 이름 말해줘요.
안녕하세요. 이상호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배우 심영탁입니다.
그리고 또 가요계 섹시 디바 서인영, 그리고 아이오아이 전소미.
아, 예쁘다.
예.
와, 예쁘다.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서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오아이 소미입니다.
네.
예, 오늘 좋은 물건 좀 저희가 부탁드렸는데.
어, 예, 진짜 좋은 물건 가지고 나왔어요.
아, 어떤 물건이에요?
실제로 판매가 음. 잘 되지 않는 음. 의상입니다. 예, 정말.
아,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서인영 씨는 누가 봐도 좀 예상되는 친구들을 데리고 왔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말이죠.
네, 제 아가 데리고 왔어요.
애기들.
아가!
그렇지만 제일 특별한 아가. 오늘은 또 특별한 날이잖아요.
저는 제 십육 년간 인생 중에서 한 반을 같이 한
정말 긴 인생이네요.
팔 년을 같이 한.
팔 년 동안.
와우.
지금의 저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제 엠씨랑 게스트랑 이렇게 짝을 이뤄서 앉았는데.
아니, 사전에 이제 마이크 차는데 물어봤더니 소미 양이 어, 아버지가 저보다 <laughs> 세 살이 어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딸 같은 마음으로.
예.
예.
태균 씨, 진짜 오늘의 복은 접니다.
네. 네.
전 파트너가, 예, 내 파트너 내 어깨에 두 손 올려.
아무도 안 올려. 둘 다 안 올려. 둘 다 안 올려.
자, 지금부터 삼백 회 안녕하시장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매는 상우 씨 그리고 형탁 씨 저희입니다.
네.
예, 저희들한테 기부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어, 저희 안녕하세요 나오셔서 정말 이분은 꿈을 이루신 분이에요. 그분이 앞에 계신데 한번 만나보시죠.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예.
어떤 물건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심형탁 씨가 정말 좋아할 만한 물건들인데요.
오.
저희 제가 캐릭터 관련된 그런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 예, 예.
아주 저희가 직접
갑자기, 갑자기 자세가 달라졌어요.
인기가 정말 높았던 거랑 그다음에 정말 구하기 힘든 상품 저도 두 가지.
우리 어, 물건을 내놓으신 주인공들한테, 예, 주인공한테 질문 좀 한번 해봐요. 응, 궁금한 거.
언제 물건을 가져오시는 거예요?
아, 상우 씨가 너무 귀여워.
오늘 오늘 가져왔습니다.
오늘 가져왔지.
아, 예, 예. 물건 나와주세요.
마세요.
이거 저거네.
끼고 만져야 돼. 태준 씨 만지고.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한쪽 끼고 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원하시는 분들 잠깐.
아, One Piece 저거 갖고 싶다.
심형탁, 심형탁.
심형탁 씨는 진짜 심혈을 심형탁 씨는 진짜 심혈을 기울여.
심형탁, 심형탁.
이제 심형탁 씨가 아주 관심을 높이 보이시는 상품이 이제 One Piece란 만화에 나오는 그 조로라는 캐릭터인데요.
One Piece.
전 세계에서 제가 알기로는 이백 채로 한정 만들어졌고요. 그 밑에 보시면 숫자가 써 있을 거예요.
예, 오십이라고 써져 있네요.
예. 예, 그래서 굉장히 희귀하고 가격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 뭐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이백 개?
그렇죠, 비싸요.
이게 레진이죠?
네, 맞습니다. 레진.
레진이 뭐야?
와, 전문가다, 진짜.
그 종류가 저도 이제 뭐 피브이씨도 있고 레진도 있는데 이거 레진이 더 색감이라든지 그 표현력이 더 좋아가지고요.
네. 아, 훨씬 더.
예.
이야.
One Piece 조로 알고 있었어요?
어, 그렇죠. 이거는 이 화에, 이 화에 이제 조로, 조로가 해군에 잡혀 있을 때.
예. 예. 이 장면이?
네, 맞습니다.
정확히 알아.
예.
그래가지고 내 동료가 되어라. 그 대사를 했던. 네.
대박, 대박.
와. 그러면 하나 명대사 하나 더.
하나 더? 너무 긴데 이게? 사람이 아, 그거.
사람이 언제 죽는지 아나?
그거.
어, 네가 해봐, 해봐.
태준 씨가 한번 해주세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정확히 기억 안 나요.
이거 봐, 이거 봐.
남자들 세계에서는 유명하구나.
사람이 언제 죽는지 아나? 칼에 찔렸을 때? 아니야. 맹독 스프를 먹었을 때? 아니. 사람들에게서 사람들에게서 잊혀졌을 때다. 어. 잊혀졌을 때다.
잠깐만, 잠깐만. 한쪽 팔만, 한쪽 팔만.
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저희가 친구라는 증거입니다. One Piece를 아는 자의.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피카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바다 건너온 일본에서 바- 이제 만들어진 건데요. 저게 모자가 벗겨지더라고요.
벗겨져?
예, 예, 예. 근데 예, 예, 예. 근데
아, 귀여워.
저게 우선 제일 좋은 거는 커플들한테 정말 강추하고요. 지금 좀 뭔가 서운한 감정이 있는 여자친구한테 주면 백 퍼센트 풀립니다.
왜 왜요?
아, 상훈 씨, 상훈 씨가 이거 딱 갖고 가서 여자친구가 골랐어.
아, 너무 어울린다.
어, 제가 그냥 여자친구가 지금 안 나왔으니까 예, 마땅한 여자가 없잖아요. 그냥 이거라도 쓸게요. 예. 응, 싫어. 싫단 말이야. 응, 별 말도 없고, 응, 나를 봐도 나를 봐도 흥분하지 않고, 어?
지금 자기
늘 싱겁고 집에 갈 때야.
하지마. 이거 사왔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뭔데? 이거 너무 흔한 거잖아, 피카츄. 누구나 알잖아.
이렇게 벗겨져.
벗겨져. 벗겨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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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요, 해봐요.
싫어 싫어. 자기 맨날 바빠서 프로도 아홉 군데나 하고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 자기 싫어 싫어. 한 번도 안 만나주고 정말 됐어. 이제는 헤어지자고.
그래, 안녕.
그래, 안녕.
One Piece 피규어입니다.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경매는 시작가가 만 원입니다, 여러분. 자, 경매 출발합니다. 만 원 받겠습니다. 만 원. 네, 만 원. 네.
만 원으로 올라가. 이만 원.
네, 네. 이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이만 원 받겠습니다. 이만 원. 네, 대단합니다.
야, 야, 여자친구가 남친한테 주면 너무 좋아하겠다.
야, 이거 진짜 많다.
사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오, 육만 원.
와우.
와, 와.
와우.
아, 이거는 뭐 계속 올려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기본적으로 이 One Piece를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피규어가 비싸요.
심영탁 씨는 개인적으로 이걸 여자친구가 선물하면 어떨 것 같아요?
어. 누나가 선물하면 되게 좋겠어요. 진짜.
그 정도예요?
네.
그냥 들어, 그냥, 그냥 들어, 선물을. 근데 선물을 받으면 대가가 있어야죠.
예.
그냥 받으면 안 되지. 사귄다거나.
엄청난 봉변을 받고.
자, 현재 최고 응찰가는 육만 원이고요. 이어가겠습니다. 칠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쭉쭉 올리죠.
네, 구만 원, 십만 원. 네, 십일만 원 이어갑니다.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오.
십삼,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 이어갑니다. 십오만 원, 네. 십육만 원, 현재 십육만 원 최고 응찰, 십칠만 원 이어갑니다.
예, 좋네요.
어, 뒤에도 있네.
예.
십칠만 원, 십구만 원 이어갑니다. 십구만 원, 이십만.
야우.
백사십.
네, 이십만.
한번 내렸어요, 저쪽에.
네, 현재 이십만 원입니다. 약 여덟 분가량 응찰을 하셨고요.
예.
이십일만 원 이어갑니다. 이십일만 원.
아, 남자분 바...
네. 이십이만 원, 이십이, 이십삼만 원. 네, 이십삼만 원.
자,
현재 네 분입니다.
이십삼만 원에 이쪽 전멸이네요, 지금. 예.
자, 이 중에서 어, 합당한 이유가 있다. 이거 꼭 가져가야만 한다 하는 분 있어요?
어, 사십일 번하고
사십일 번 마이크 좀 주세요, 마이크.
저는 One Piece는 이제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는데 남자친구가 되게 많이 좋아하거든요.
아, 남자친구가 좋아하는구나.
네, 그 저희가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중요한 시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고생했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선물해주고
아.
전부 남자친구, 여자친구 주려고.
줄만하네.
본인도 남자친구 주려고 그래요?
아니요, 제가 원덕인데.
아, 원더.
네, 그중에 롤로노아 조를 제일 좋아해요.
아.
그래서 제가 피규어를 조로만 모으거든요.
와, 얘만 모아?
네, 그래서 꼭 갖고 싶어요.
오. 이거만 모으네.
현재 최고 응찰가 이십삼만 원이고요. 이어갑니다. 이십사만 원 여쭤봅니다. 이십사만 원, 백이십구 번, 이백삼 번, 사십일 번입니다.
백이십구 번도 하죠. 예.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네, 이십육만, 네, 이십육만, 이십육만, 네, 두 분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어,
여자분들의 라인이네요.
자, 이백삼 번은 지금 표정이 심상치가 않아요.
예.
사십일 번을 째려보면서 넌 남자리도 있지. 계속.
아, 심영탁 씨 왜 갑자기 왜요?
어, 아니요, 아니요. 뭐 네.
뭐 하나 얹으려고 그래요?
얹어주려고.
얹어주려고?
네.
이것 때문에 가격이 튈까요? 자.
자, 갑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자, 아, 도라에몽 티슈.
아, 귀여워, 귀여워.
예, 개봉 안 한 예, 에몽이 티슈를 같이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효과가 있을지 자 모르겠습니다. 자,
이십육만 원이고요. 이십칠만 원 여쭤봅니다. 이십칠만 원, 이백삼 번이 먼저 하셨고 사십일 번도 하셨습니다. 이십팔만 원.
사십일 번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두 분 다 하셨고 이십구만.
오!
이십구만.
오!
갑자기 나타났어.
아, 이것 때문인 거.
마이크 좀, 마이크 좀 전해주세요.
오래 보고 있어봐야 뭐하냐.
경매 고수다.
사장님, 사장님 이것 때문인가요?
저번에 없었거든요.
이야.
티슈가 갖고 싶어가지고.
티슈가 이십구만 원. 티슈가 이십구만 원.
보십시오.
아니, 원래, 원래 이런 걸 좋아해요?
아니 사실 여자친구한테 안 좋아한다 그랬는데 원래는 좋아하는데 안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안 좋아한다고 그러다 아, 나 못 찾겠다!
나중에 한 방에
야, 여자친구 어디 계세요, 여자친구?
옆에 있대요.
실망이에요?
아, 좀 뒤통수.
아, 뒤통수. 야, 이게 삼파전으로 나눠졌어요.
아, 그만큼 지금 좋은 거예요.
예. 예, 심현태 씨. 야, 이게 큰 역할을 했어요.
대단합니다.
예. 자, 낙찰자 세 명입니다. 가격은 올라갑니다. 자, 갈까요?
네, 이십구만 원에서 올라갑니다. 삼십만 원.
와우.
삼십.
와우.
삼십. 세 분.
와우.
삼십. 세 분 다 하셨습니다.
야.
삼십일만 원. 삼십일만 원. 삼십일만 원.
와우.
네.
옆에 여자친구 얼굴이.
아니, 요만한
세 분 다 하고 계시고요. 삼십삼만 원. 삼십삼만 원. 세 분 다 하십니다. 삼십사만 원. 자, 삼십오만 원.
내리질 않아, 내리질 않아.
삼십오만 원 세 분 다 하셨습니다.
와우.
지금부터는 그러면 <laughs> 삼십육만 원 여쭤봅니다. 삼십육만 원.
와우.
아, 네.
한명 떨어졌어?
한 분은 이제 포기하셨고 두 분으로. 삼십칠만 원을 여쭤봅니다. 삼십칠만. 삼십칠만.
야.
이백삼 번 유일한 응찰자입니다. 자, 더 안 하십니까?
어, 내렸어요, 내렸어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삼십칠만 원 세 번을 치고 마무리합니다. 삼십칠만! 삼십칠만.
잠깐만요. 남자친구 지금 여자친구 눈치 봐서 그런 거죠?
아니요, 찾아온 돈이 거기까지라서.
아. 여자친구가 좀 빌려주면 안 될까요? 남자친구가 그렇게 원하는데.
안 되나 봐요.
양보하겠습니다. 예.
삼십칠만, 삼십칠만 원 낙찰입니다. 낙찰입니다.
나와주세요.
자, 삼십칠만 원이죠. 자, 여기는 대한민국 안녕하십니까. 삼십칠만 원을 기부하십니다.
자, 다음 갈까요?
네, 네. 다음 경매 이어가겠습니다. 피카츄 침낭 시작가는 역시 만 원입니다. 출발합니다. 만 원 받겠습니다. 만 원? 네, 구십사. 어, 만 원은 반 이상은 드신 것 같고요.
네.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삼만 원 가겠습니다.
좀 더 높이 들어주세요.
네, 삼만 원, 사만 원 이어갑니다.
높이 원하시는 분.
사만 원, 사만 원, 이십사 번 여성분, 사만 원, 이십사 번 여성분 가장 먼저 하셨고.
자, 요 이쯤에서 우리 소미양이 요거 한번 안고 있어 볼까요?
가격이 올라가는지 볼까요? 피카츄. 예. 피카.
예.
자, 가격 좀 한번 띄워볼까요? 이건 제 애장품입니다. 제가 한 번도 쓰지 않은 거예요. 이거는 유명한 분들의 콜라보레이션. 예, 예. 씨엘도 썼고 하는 건데요. 한 번도 안 썼습니다. 요 안경 피카츄에 없습니다. 예, 가격 좀 띄워보시죠.
아, 그게 선글라스 통이에요?
그렇죠, 선글라스입니다. 이게 예, 한번 써봐요.
무슨 관 같네요, 관.
자, 자, 이거 쓰면 눈에 뵈는 게 없어요. 정말.
겁없이 세상을 살 수가 있어요.
네, 현재 최고 응찰가는 사만 오천 원이고요. 오만 원 이어갑니다.
자.
오만 원.
좀 높이 들어주세요.
야, 이거 안경값도 안 나옵니다.
이어갑니다. 칠만 원.
자, 이거 안경값
칠만 원. 팔만 원.
와, 저,
네. 구만 원 이어가겠습니다.
자, 구만 원.
저 백일 번 분은 그냥 피카츄를 사러 오신 것 같아요.
어, 이십사 번까지 네 분, 네 분.
백일 번 분은.
이제 앞자리 단위가 바뀝니다. 십만 원 받겠습니다. 십만 원.
우와!
십만 원. 이백십구 번, 백팔십이 번, 백일 번, 이십삼 번 계속 네 분입니다. 백일 번, 이십삼 번 계속 네 분입니다.
네
십만 오천 원 이어갑니다. 십만 오천 원, 십일만 원, 십일만 원, 세 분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오, 세 분.
포켓몬 마스터들.
십일만 원.
자, 여러분 두 배우가 무슨 짓을 했는지 봐주시죠. 예, 이렇게 왜 했습니까?
너무 예쁜데? 어, 진짜 어울린다.
아, 귀여워, 귀여워.
아니, 사람보다 제일 잘 어울리네.
제일 잘 어울리네.
자, 안경 쓴 피카츄 없습니다.
십일만 오천 원을 여쭙겠습니다. 십일만 오천 원, 백일 번 가장 먼저 하셨고 백팔십이 번입니다.
백일 번, 백팔십이 번.
십이만 원, 십이만 원, 백일 번 계속하고 계시고요. 백팔십이 번도 하고 계십니다.
이십삼 번 제대로 들어주세요.
이십삼 번도 하시고요. 십이만 오천 원 여쭙니다. 십이만 오천 원 세 분 다 하시고 십삼만 원, 십삼만 원.
그대로야. 그대로.
네, 십삼만 오천 원 올라갑니다. 십삼만 오천 원.
그대로.
네, 세 분 다 하셨습니다.
대박.
십사만 원.
그대로.
십사만 오천 원을 여쭙겠습니다. 십사만 오천 원. 십사만 오천 원.
그대로.
네.
그냥 얼마면 주고 사겠냐고 물어봐요.
이십삼 번.
이분은 피카츄 살 얼굴이 아니거든요. 이분은 본인이랑 아, 선물해 주려고.
선물해 주려고요.
와. 아니,
그럼 내가 볼 때는 이분이 살 확률이 높네.
어.
근데 머릿속에 생각하고 계신 limit 금액이 있습니까?
지금 십만 원이 넘었거든요.
아, 그건 없었는데 뽑아보질 못했어요. 십오만 원밖에 못, 없어서 지금 갖고 있는 게.
그건 얘기하면 안 되죠.
야, 십오만 원. 자, 이십삼 번 말고 마지막 대결자 세 번째 누구셨죠? 십오만 원이 한계거든요. 그 이상도 생각하고 있습니까?
네, 제가 아마도 가져갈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아마도 가져갈 것 같습니다.
꼭 가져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그 사람이 정말 피카츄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아, 여기는 같이 오지 못했습니다.
여기 같이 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여자분께 선물해 주려고 싶습니다.
끝까지 가겠습니까?
끝까지 갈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야, 대단하죠. 가시죠.
십사만 오천 원까지 갔고요. 자, 십오만 원 여쭙니다. 십오만 원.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 이십삼 번 안타까워지고 있어요.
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에는.
선물해 주려고요.
아, 선물해
이번에는 십오만 오천 원. 이번에는 십오만 오천 원 하실 분.
아, 이십삼 번 안타깝네요.
네, 아쉽게 백일 번과 백팔십이 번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십육만 원 여쭙니다. 십육만 원.
백팔십이 번.
네, 오, 대단하십니다. 네, 십육만 오천 원. 두 분 다 하시고 십칠만. 십칠만. 십칠만 오천.
어머, 어머, 웬일이야.
십칠만 오천.
웬일이야.
십팔만 원. 십팔만 원. 십팔만 원.
만 원씩 그냥 둘이 만나는 건 어때요?
십팔만 원까지 갔고요.
예?
만 원씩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십구만 원을 여쭤봅니다. 십구만 원.
와, 십구만 원.
네, 두 분 다 하셨고 이십만 원. 이십?
와.
이십?
와.
대단하십니다. 계속 이십일만 원 여쭙니다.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
오! 오! 백팔십이 번. 오! 유일한 응찰자입니다. 자, 백일 번. 더 안 하십니까? 자. 더 안 하십니까? 자. 네.
네.
자, 이십일만. 이십일만. 이십일만 원. 낙찰입니다. 낙찰입니다.
방송으로 한 말씀 하세요, 여자친구분한테.
여자친구 아직 아닌 거죠?
아니, 고백을 한번 하세요.
아, 고백을 하세요, 방송에.
아, 그건 아직.
아직, 아직.
아, 그건 조심스러운 단계고.
아, 그걸 해야지, 바보.
나와주세요. 자, 여기는 대한민국 안녕하시장 기부하고 있습니다. 예.